그래서 꽃을 심지 말고 바라보자. 그리고 감상하자. 그래서 집에 있는 집안에는 조화 놓지 말고요. 드라이 플라워 놓지 말고요. 그 다음에 생화, 꽃을 감상하자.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감상하는 것이 맞고, 이것을 키우고 아름답게 유지하고 오랫동안 유지하려고 한다면 그거는 사후관리가 철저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편안하고 즐겁게 나의 마음을 힐링할 수 있는 자연의 선물이라고 생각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꽃을 심지마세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꽃을 왜 심지 말라지? 화려한 꽃, 예쁜 꽃, 우리 집 앞마당에다 심게 되면은 훨씬 좋지 않나? 그런 의미를 떠나서 꽃에 대한 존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꽃은 어떤가요? 예쁘죠? 화려하죠? 아름답죠? 눈만 봐도 즐겁죠? 힐링을 주죠. 자연 속에 있는 꽃은 숲을 속에서 아주 진주 같은 존재라고 생각이 듭니다. 꽃이 화려하다면, 뭉게뭉게 뭉쳐져 있다면, 꽃이 들판처럼 이어져 있다면 그거는 진주밭이라 할 정도로 정말 아름다운 꽃입니다. 그래서 꽃이 이 아름다움을 다르게 생각을 한다면 왜 아름다울까라는 게 또 떠오르게 되겠죠. 이 꽃이 화려함을 지금밖에 못 보니까, 그리고 이 꽃은 곧 시들어 버리니까, 그리고 없어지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 그 시기, 그리고 그 장소, 그리고 그 환경에서 그 꽃을 볼 수 있는 것이 하나의 아주 큰 아름다움을 줄 수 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그 존재의 가치가 아주 귀하다는 겁니다. 존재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꽃에 대한 아름다움은 더욱더 상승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지금 우리도 그런 꽃들을 우리 집 앞마당, 집안 어디에도 놔두고 싶어하는 욕망과 욕구가 생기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흔하게 보는 벚꽃 축제, 그리고 여름에 장미 축제, 튤립 축제, 예? 다 무엇인가요? 그 계절, 그 월, 달, 그 시기, 벚꽃이 언제 집니까? 벚꽃이 4월 달에 펴서 4월 달에 집니다. 딱 아주 피크 시즌 일주일, 그 일주일 만에 그 수많은 벚꽃들이 다 져버리고 낙엽이 떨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등산, 무엇을 보러 갑니까? 단풍을 보러 갑니다. 꽃을 보러 가시나요? 야생초, 그리고 꽃 들판 보러 가시는 거죠. 그리고 그 지역에 맞춰 가지고 이루어질까? 그것은 그때 그때 시기상의 특성, 그리고 꽃이 유지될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꽃이 시들기 때문에, 그리고 그 가치를 인정받는 것이고, 그리고 그 계절이 되거나 그 시기가 됐을 때 사람으로서 정말로 그 꽃을 보고 싶어하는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그런 축제들이 일어나는 것이고, 그리고 그 계절에 가장 아름다운 꽃이기 때문에 그 아름다움을 제공하고자 그런 공간을 마련하는 것이 아닐까요. 그렇다면은 여기서 생각이 들겠죠. 그러면은 앞마당에 있는 우리 전원주택에 있는 것들은 겨울에 죽고 나서 또 피던데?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네, 맞죠. 당연히 야생 들국화라든가. 근데 우리가 원하고 생각하고 보여지는 그런 아주 꽃길이 쫙 있는 웨딩홀처럼 꽃이 있는 아름다운 꽃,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무엇일까요? 장미꽃이죠. 그리고 그 다음 아름다운 꽃은 뭐라고 생각하시죠? 보통은 튤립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국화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화꽃이 정말로 다양하게 있고 소국부터 대국까지, 그리고 형태도 다양하면서 야생 들판에 보이는 국화, 국화가 그런 뜻이죠. 들국화라고 하고, 그리고 소국화라고 하고, 그리고 수경재배로 나오는 이런 절단용 국화, 우리가 절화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그래서 야생초라고 했을 때 들판과 산에 갔을 때 이게 아름다운 꽃을 팍 보지만 가을이 되면 어떨까요? 등산을 하잖아요. 등산을 하게 되면은 가을에 뭘 보러 가나요? 꽃을 보러 가나요? 단풍을 보러 가죠. 낙엽이 지고 단풍이 지고 꽃이 다 져고 난 다음에 겨울을 맞이하기 전에 색소가 빠지면서 물결, 단풍 물결의 아름다움을, 그 경치를 보기 위해서 등산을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매력적인 한 해에 이루어지는 모든 계절 속에서 이런 다양한 꽃과 단풍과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꽃을 심지 말고 바라보자. 그리고 감상하자. 그래서 집에 있는 집안에는 조화 놓지 말고요. 드라이 플라워 놓지 말고요. 그 다음에 생화, 꽃을 감상하자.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감상하는 것이 맞고, 이것을 키우고 아름답게 유지하고 오랫동안 유지하려고 한다면 그거는 사후관리가 철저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편안하고 즐겁게 나의 마음을 힐링할 수 있는 자연의 선물이라고 생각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디까지나 저의 뇌피셜이기 때문에 재밌게 그냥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